다석 사상으로 풀이한 도마복음 신화를 벗은 예수 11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미움과 박해를 받을 때 하느님의 사랑이 있다. 미움과 박해를 받을 때 하느님의 사랑이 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애하는 얼번 여러분, 도마복음 68번째 말씀은 이러합니다. 말씀 68. 예수가 말하기를 너희가 미움을 받고 박해를 받을 때, 그리고 너희가 박해받는 어디서나 너희에게서 오점을 발견할 수 없을 때 너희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있으리라. 말씀 68과 비슷한 내용이 정경 복음에도 나옵니다. 옳은 일을 하다가 박해를 받는 사람은 행복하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으며 터무니없는 말로 갖은 비난을 다 받게 되면 너희는 행복하다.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너희가 받을 큰 상이 하늘에 마련되어 있다. 옛 예언자들도 너희에 앞서 같은 박해를 받았다. 예수의 이 말씀은 짐승들의 수성의 법칙으로는 쉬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수성의 법칙에서는 상대방과 싸워서 무조건 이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기지 못하고 죽는 것은 패배일 뿐입니다. 그런데 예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을 전하고도 미움을 사고 박해를 입는 것은 못난 일이 아니라 아주 잘한 일이므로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는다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수성의 법칙을 넘어선 영성의 법칙입니다. 짐승인 제나로 죽고서 하나님의 아들인 얼나로 솟난 이들이 보이는 영성의 도리입니다. 남을 죽이고 내가 살자는 것이 짐승의 법칙이라면 나는 죽고 내가 살라는 것은 하느님 아들의 도리입니다. 공자는 이를 살신성인이라 하였습니다. 예수의 말 가운데 사실은 사람의 아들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목숨을 바쳐 몸값을 치르러 온 것이다 라는 것도 살신성인의 도리를 밝힌 것입니다. 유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선은 무조건 선이다. 무조건적인 선이 아니면 그것은 악이 된다. 내가 천만 번 손해를 입고 실패를 당해도 그리고 기어이 죽임을 당해도 미워하지 않는 것이 선이며 불살생이며 사랑의 극치이다. 내가 괴로움을 당하지만 남에게 괴로움을 주지 않을 마음이 없는 사람은 아직도 선을 위해서 무엇을 한다고 할 수 없다. 악을 악으로 대하면 자기도 악당이 되고 만다. 하느님 아버지의 자리에 서보지 않고서는 이 말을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느님 아버지의 다 같은 자녀로서 아직 철이 안 든 형제들의 잘못은 사랑으로 용서하고 잘못마저 미워하지 않는다면 하느님 아버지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는가. 그러니 하느님 아버지께서 사랑해 주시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느님을 사랑하고 싶다. 그리고 하느님의 사랑을 받고 싶다. 그 길은 하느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형제 자매의 잘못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예수가 말했듯 70번에 7번도 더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느님께서는 어떻게 사람을 사랑하시는가? 그 사람에게 부귀와 영화를 안겨주심으로써 사랑을 드러내시는가? 아닙니다. 부귀 영화를 누리고도 하느님의 사랑을 전혀 입은 것 같지 않은 이들이 얼마나 많은가? 반대로 예수는 머리 닐 데 없이 가난하고 불행하게 살았지만 하느님의 사랑을 듬뿍 받은 이였음에 틀림없습니다. 예수는 분명 하느님을 깊이 안 이였습니다. 예수가 하느님을 깊이 안 것은 하느님께서 당신 자신을 예수에게 속까지 드러내셨기 때문입니다. 진리란 뜻의 헬라어인 알레테이아는 하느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하느님을 예수 혼자만의 아버지인 양 착각을 합니다. 또한 오직 예수만이 하느님 아버지의 애아들로 여길 만큼 예수와 하느님의 관계를 아주 가깝게 느낍니다. 맹자는 말하기를 우리의 진리 정신은 근심과 걱정에서 살고 평안하고 즐거운 데서 죽는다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의 삶이 힘들고 고달픈 것은 하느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어 진리정신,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높여주시고자 우리를 고난 속에 밀어 넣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힘겨운 현실을 원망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예수와 같이 시련과 고난을 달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예수처럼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소서 하고 잘 견디다 죽는 것입니다. 몸나가 훌렁 벗겨 나가는 것은 얼라의 진선미를 내보이는 제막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나 석가가 몸옷을 벗은 뒤에 보여준 그 얼라의 빛나는 하느님 아들의 모습을 확인하지 않았는가? 얼범 여러분, 우리도 기쁘게 몸옷을 벗을 준비를 하고 언제나 하느님의 부르심을 기다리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